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번에 이어서 Wytchwood를 해보려고 하는데요. 엔딩을 이제 슬슬 봐야 될 것 같은데 이번에 하면 이게 엔딩인지 잘 모르겠지만 바로 이어서 해볼게요. 생각보다 너무 이게 길어가지고 엔딩이 금방금방 안 봐지는 것 같은데, 아, 이것 좀 며칠 안 했다고 또 이제 까먹기 시작하는데 <laughs> 이거 들고 있어야지 애들이 나한테 못 오지 않나? 그치? 애들이 피하지. 너 가세요. 근데 원래 이렇게 원래 키보드로 움직이는 거였는데 어쩐지 마우스가 어색하더라. <laughs> 그때 제가 알기로는 G까지 다 하고 이제 다음 걸로 넘어가야 하는 상황인 것 같은데, 고양이 하나 남았네요. 고양이 하러 갑시다. 광장. 이거 근데 어디로 나가는 거지? 밖을 나왔는데, 아니 키를 다 까먹었나 봐. 아, 스페이스구나. <laughs> 이 버튼인 줄 알았는데 스페이스였네요. 하긴 이걸 안 한 지가 그래도 좀 오래돼가지고 지금 저기 어디라 그랬지? 시장이었던 것 같은데 시장 광장. 시장. 여기 위에가 시장 아니었나? 아니야, 여기네. 아, 여기였었죠. 여기서 그때 애들이 막 싸웠었는데 이 고양이는 어디에 있을까? 고양이가 안 보이는데? 시장 광장에서 유니콘. 얘구나. 얘랑 저때 얘기하긴 했었었는데 이걸 그때 읽었나? 온갖 끔찍한 일.
힘을 조금 회복하면 된다고. 맛있는 간식을 먹으면 기운을 차릴 수 있을 거야. 무지개 롤이요? 무지개 롤? 저건 또 뭐래? 반죽. 아, 우유가 없다. 잠깐만, 우유. 우유면은 그 대신 그럼 나도 이게 있어야 될 것 같은데. 여기 있다. 됐다. <gasps> 두 개나 들어가는 거였어? 와. 폭탄? 이게 지금 없는 게 이게, 아, 이게 없구나. 또 재료를 모으러 다녀야겠네. 이게 스토리를 빨리 보고 싶어도 이 재료 모으는 것 때문에 그게 더 오래 걸리는 것 같다. 그래서 됐다. 또 재료 수집을 해야 되겠구만. 여기. 불쌍한 생물은 주둥이를 내리고 맛있는 디저트를 바라보았습니다. 인정 많은 짐승이 이렇게 우울해하는 걸 보니 마음이 아파서 그래. 그리고 네 뿔이 빨리 회복될수록 이 혼란을 더 빨리 해결할 수 있을 거야. 이상한 과자를 씹지도 않고 삼켰어. 헉! 오. 다시 보니 유니콘이 당신을 바라보며 행복하게 꼬리를 흔들고 있었습니다. 무지갯빛이 나는 유니콘의 뿔은 활기를 되찾은 것 같았습니다. 진실탐지기? 그럼 뭘 기다리는 거야? 저 바보들을 날려버려. 유니콘이 뿔을 낮춰 다투고 있는 가게 주인들을 조준했습니다. 유니콘의 몸이 기대감으로 떨렸고 약간의 시간이 흘렀습니다. 뿔도 여기 되게 뾰족해졌네.
그럼 서로 장사를 방해한 게 맞아? 아, 그러네. 다투던 가게 주인들은 서로에게 퍼부을 욕이 떨어지자 모두 씩씩거리며 각자의 가게로 돌아갔습니다. 이게 그 고양이가 범인이라는 거죠? 어? 두둑하니 털기 좋겠다는 게 이 사람 얘기하는 건가? 그럼 이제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? 아! 양초가게. 양초가게에서 양초상과 빵집의 제빵. 대장간? 여기 있는 사람들은 아닌가? 아, 여기 이 끝에 있네요? 여긴가 보다. 그 거슬리는 제빵사. 다음에 만나면, 아. <laughs> 증거를 원해? 분명 진실을 밝힐 단서가 이 주변 어딘가 있을 거야. 아, 고양이의 고백이라는 게 있구나. 근데 이거 원래 마우스 없었죠? 제가 마우스를 원래 없앴던 것 같았는데 갑자기 어? 아, 이거 없었는데도 그때 마우스가 계속 떴었다. <laughs> 원래 마우스를 사용을 잘 안 했던 것 같았는데? 어, 뭐야? 의심스럽게도 이 자루에선 유황 냄새가 났습니다. 자루의 배송지에 주소가 찍혀 있었습니다. 3번 부두 수입품 조선소? 오, 이렇게 하나하나 조사하는 거구나. 여긴 이제 없나 본데요. 근데 마우스로 하는 게 약간 조금 편한 것 같기도 한데 이 보이는 게 거슬리네. 아, 스페이스가 아니라 F 버튼도 되는 거구나. 어떻게 다 까먹었어. <laughs> 빵집의 제빵사. 아까 저 오른쪽에도 누가 있다 그러던데? 여기가 뭐야. 뭘 이렇게 흘리고 다니지?
망할 양초상? 침착해, 훌륭한 대장장이 양반. 자네는 속고 있는 거야. 누군가가 정말로 여기에 몰래 숨어들었다면 분명 단서를 남겼을 거야. 고양이의 고백. 아, 이거였나? 어디가? 아, 아니야. 어딨어? 안 보이는데? 위로 갔나? 사라졌어요. 어디 간 거야? 여기 있나 봐. 여기 있다. <laughs> 원래 마우스를 안 했었나? 진짜 계속 뭔가. 폭죽에 붙은 꼬리표에는 마을 경비대 소유. 마을 경비대? 이 정도면 이제 된 것 같고요. 저기 제빵사도 가봐야 되는데 제빵사는 저 위에 있다. 응, 저기. 응? 영어로 되어 있네요? 오. 아, 증거. 또 고양이의 그거구나. <laughs> 밀 수도 있네. 오, 이게 뭐야? 꽃병 안에 아직 벌레와 흙이 들어있다고? 해롤드 그라임스. 묘지? 헉? 교수형? 아, 근데 아직 뭔가 키가 익숙하지가 않다. <laughs> 너무 오랜만에 해서 그런지 익숙하지 않은 느낌. 부두 묘지 마을 교수대라는데요. 마을 교수대가 어디지?
아니, 부두인데? 어차피 부두에 와야 하니까 부두에서 3번 부두. 3번이 어디지? 이거 3번을 이제 다시 찾으면 될 것 같은데, 잠깐만, 지금 갑자기 또 헷갈린다. 안 하다가 하니까 또 그러네요. 아, 마이크 저번에 설정을 안 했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다시 설정 확인하고 하는데 2시간 동안 그때 혼자 떠든 거였어요. 진짜. 진짜 그때 와, 나는 열심히 얘기했는데 된 건 하나도 없고. <laughs> 잠깐만, 헷갈리지? 부두 3번이 어디야? 여기가 부두인데 이게 하다가 끊기면 이렇게 헷갈리는구나. 지도. 잠깐만, 고양이가 이게, 아, 이게 그거고 3번 부두. 여기가 지금 6번이죠? 이거 빨리 걷는 거 없었나? 3번. 잠깐만, 여기가 몇 번이지? 5번. 4번. 3번. 아, 저쪽인가 보다. 여기가 3번이네요. 이게 뭐야? 이게 원래 있었나? 너 원래 있었니? 반응이 없네요? 뭐야? 야. <laughs> 뭐야, 왜 멈춘 줄? 어? 뭐야? 물속 깊은 곳. 이곳이 유황상자의 배송지였습니다. 하지만 범죄와 연관된 물건은 보이지 않았습니다. 그런데 물속에 쌓인 더미 사이에 무언가가 끼어 있었습니다. 무언가가 부두에서 떨어졌거나 또는 의도적으로 버려진 게 틀림없어. 감아 올려서 살펴봐야겠군. 감아 올린다고요? 일로 와. 이거, 뭘로 쓰는 거지? <laughs> 낚싯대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?
응? 나 왜 낚싯대가 없지? 낚싯대 원래 만드는 게 없나? 진짜 다 까먹었네요. <laughs> 그냥 한 번에 다 깰 걸 그랬어. 괜히 이것저것 하고 막 이 게임 저 게임 하다 보니까 <laughs> 다 까먹었네. 아, 너무 한 게임만 하면은 제가 이걸 너무 길게 찍는 것도 아니고 되게 짧게 짧게 올리는 거라 한 게임만 하면은 지루할까봐 다른 것도 같이 해서 한 건데. <laughs> 아이고. 이걸로 하는 건가? 뭐 만드는 게 없어서 그럼 못 찾는 건가? 아, 여기 있네. 진짜 눈이 안 좋은가? 저번부터 왜 이렇게 못 찾지? <laughs> 왜 이럴까요, 진짜. <laughs> 왜 이래. <laughs> 웃기네. 됐다. 당신은 안에 젖은 종이 뭉치가 든 빈 유황통을 낚아올렸습니다. 잉크가 번지긴 했지만 이상한 필체를 아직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. 세상에서 가장 뛰어난 전략가. 아, 뭐야 이게? 이걸 읽고 있다면 반드시 역사책에 내 이름을 적도록. 유황의 썩은 냄새 때문에 양초상은 양초들을 버릴 수밖에 없을 것이다. 가게에 밀가루를 뿌려놓으면 제빵사의 짓이라고 생각하겠지. 아, 가져가기. 가져. 이거 원래 마우스, 아니, 나 마우스 있는 게 낫겠죠? 아무래도? 없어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 왠지 이 게임에서는 있는 게 좀 편할 것 같으니까. 돌아가야 되는데 그냥 한꺼번에 다 하고 갈까? 이 묘지의 교수목도 가야 되고요. 여기서 묘지를 바로 갈 순 없겠지? 저기 지도 있는 데를 가가지고 이게, 아, 그치. 이게 키보드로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밑에 있지 않나? 일단 여기에 지금 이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 건가? 교수목이 뭘까? 어? 이 안에 없는 것 같은데? 교수목? 아, 여기다.
아, 이거 들고 있어야 되는데. 그래야지 애들이 안 와가지고 이게 갖고 있으면 좀 편한 것 같더라고요. 헉, 설마 아, 교수목이라는 게 이거구나. 자신이 영원히 괴로워하는 모습을 다른 사람들처럼 놀리러 온 줄 알고 유령이 당신을 삐뚤게 내려다보았습니다. 유령의 반투명한 몸 안에 종이 조각이 떠 있었습니다. 그건 뭐지? 순순히 내놓진 않겠지만 그 종이 좀 뱉어줄 수 있어? 아하하. 선인장. 이거네요? 얘가 없는데? 헉, 와, 나 재료 왜 이렇게 많아? 미리미리 해놓길 잘했다. 아이고, 아이고, 왜 이렇게 많이 만들어? 됐다. 뿌리기. 당신은 유령에게 퇴치용 소금을 뿌렸습니다. 유령은 캑캑거리더니 재채기와 함께 머릿속에 걸려있던 종이를 뱉어낸 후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다시 넘실거렸습니다. 일기장의 한 페이지 같군. 지금까지 중 최고의 계획이다. 이 무덤의 벌레들은 제빵사의 빵에서 시체 맛이 나게 할 것이다.